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을 깨워 주의 전에 나와 주님의 성호를 높이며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말씀 받고 기도하고 새날을 시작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이웃 사랑하며 섬기며 복음 전하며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기를 원하오니 성령과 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540장 찬송을 드리겠습니다. 540장입니다. 이게 전혀 나가지 않는 그런 느낌인데, 소리가 전혀 나가지 않는 느낌인데 왜 그럴까? <clears throat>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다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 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베드로전서 2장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절로 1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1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라고 하는 말씀은 앞에 절을 받쳐주는 말씀이고 이어주는 말씀인데, 그러므로라는 말씀은 복음을 받았으니 그 말입니다. 이 세세토록 살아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받았으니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이건 버려야 될 것입니다. 악독, 기만, 외식, 시기, 비방하는 이런 말들을 다 버려야 되는 거죠. 이것들은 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했던 그런 죄들입니다. 죄 목록들입니다. 악독, 모든 기만, 외식, 시기, 모든 비방하는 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버려야 할 것이죠. 이런 것들을 다 버려야 됩니다. 모든 비방하는 말, 모든 비방하는 말을 다 버려야 됩니다. 우리는 말을 하려면은 축복하는 말, 칭찬하는 말, 감사하는 말, 아주 긍정적인 말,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해야 됩니다. 비방하는 말을 하면 안 됩니다. 이것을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사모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2절 보겠습니다. 갓난 아이들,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아이들이 병이 드는 것은 제대로 젖을 먹지 못하기 때문에 병이 드는 경우도 있고, 젖이 없어서 병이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엄마의 젖이 있지만은 아이들이 젖을 빨지 못하고 젖을 먹을 수 없는 상태는 아이들이 병들거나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건강한 아기들 같으면은 젖을 먹죠. 본능적으로 젖을 찾고 젖을 먹게 되어 있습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순전하고 신령한 젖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라는 거죠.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이 구원에 이르도록 하는 것은 영원한 완전한 구원을 말하는 거죠. 아직 우리가 구원받았지만은 그러나 그 구원의 완전한 구원에는 이르지 못했죠. 우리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이지만은 하나님의 언약에 의해서 이미 구원받았지만은 그 구원의 완성은 천국에 들어가야 구원의 완성이 되는 거죠. 이 땅에서는 여전히 구원받았지만은 여전히 싸워야 되고, 이 땅에서 우리는 여전히 순례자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죠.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한 구원에 이를 때까지 우린 자라가라 그 말이죠. 미숙아는 참 부모의 근심거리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그 미숙아가 있었는데요. 국회단지에 그 미숙아 엄마가 저를 찾아와서 좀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가서 보니까 벌써 태어난 지 오래됐습니다. 한 3살 정도 됐는데도 제가 볼 때는 갓난 아기처럼 자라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 정도 되면 아이들이 걸어다니고 뛰어다녀야 할 나이인데 아이들이 말도 하고 그래야 될 아이인데 막 웃고 까르르 뛰고 막 그래야 될 나이인데 이 아이가 누워서 일어나지도 못하는 거예요. 아주 약한 그런 뼈가 앙상한 그런 아이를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참 기도해 주고 왔는데 얼마 후에 죽었다는 말을 제가 들었습니다. 자라지 못할 때 얼마나 그 부모가 안타깝겠습니까? 키가 자랄 때 키가 자라야 되고 지혜가 자랄 때 지혜가 자라야 되는데 자라지 못하고 있는 그 미숙아 상태에 있는 아기를 볼 때 부모의 마음이 찢어지는 거예요. 다른 아기들 이렇게 보고 자기 아이들 이렇게 보고 자기 아들이 너무 적고 너무 병약하면은 그 마음이 아프죠. 그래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해야 되는데 그리스도인들이 자라는 길은 오직 한 길, 하나님의 말씀을 맛있게 먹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식욕을 가지고 그 말씀을 맛있게 먹는 거예요. 교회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맛있게 먹는 사람이 있고 그저 식욕이 없어 먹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먹을 힘도 없는 영적으로 죽어 있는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들. 내가 살기 위해서 먹어야 되거든요. 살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 먹어야 됩니다.
그 맛으로 먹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사실은 살기 위해서 먹어야 되는 거예요. 내 생명 유지를 위해서, 내 건강을 위해서, 내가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기 위해서 이 말씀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안 먹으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런 자세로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먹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미 병들어서 못 먹고 이미 거의 영적으로 아사 상태예요. 죽은 상태예요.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못하고 교회 와서도 보면 너무 안타까워요. 닭 병이 든 것처럼 꾸벅꾸벅 졸고 막 그러고. 그것도 피곤하면 졸 수 있죠. 사람이 피곤하면 졸입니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피곤하게 되면 졸 수밖에 없는 상태죠. 그러나 그러지 않은데도 계속 졸고 있다면 그것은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교회는 성장해야 됩니다. 교회는 반드시 성장해야 되는데 교회는 생명적 유기체거든요. 성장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교회는 자라가야 됩니다. 그런데 자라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않기 때문에 자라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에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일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적어도 신약 한 권을 읽고 그 다음에 구약부터 다시 성경 전체를 읽게 하는 것입니다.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해야 돼요. 내가 살기 위해서, 내가 성장하기 위해서, 내가 건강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돼요. 계속해서 먹어야 돼요. 날마다 우리는 삼시세끼 밥을 먹잖아요. 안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먹어야 되는 거예요. 똑같은 이치 먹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어떤 때는 참 밥 먹기 싫을 때도 있습니다. 하루에 그냥 한 끼만 먹고 아니면 뭐 그냥 한 끼 먹고 한 달 견딜 수 없을까? 그러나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먹어야 돼요. 먹을 때 좀 귀찮더라도 먹어줘야 되는 거죠. 먹기 싫더라도 먹어줘야 되는 거죠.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인자하신지 그걸 우리가 분명히 확신한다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된다는 거죠. 이 말씀을 듣고 먹어야 된다는 거죠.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예수님은 기초돌입니다. 기초돌이 없이 건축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분은 우리의 기초돌이에요. 이 교회 기초돌입니다. 이 우주의 기초돌이기도 하지만 교회 기초돌이기도 합니다. 나의 기초돌이기도 합니다. 그 반석 위에 우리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가 없으면 우리는 그냥 무너지는 거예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가 없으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다. 전부 모래 위에 지은 집까지 다 무너져 내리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워진 거예요. 여러분 기초 빼버리시면 그냥 무너져 버리고 마는 거죠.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 모퉁이 돌을 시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건축자들은 버렸어요. 이 건축자들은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그리고 사두개인들을 말하는 거죠. 그들은 그 돌을 버렸어요. 그러나 그 돌이 모퉁이 돌이 된 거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분이 우리의 모퉁이 돌이 된 거죠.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지어져 가는 거죠. 이거 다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거죠. 6절의 이 말씀은 이사야 28장 16절이고 7절의 이 말씀은 시편 118편 22절이고 8절의 말씀은 이사야 8장 14절 말씀입니다. 또한 8절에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들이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진 겁니다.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에 그냥 넘어지는 거죠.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사람에게는 반석이요, 기초석이요, 모퉁이 돌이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걸려 넘어지는 그런 돌이 되는 거죠. 부딪히는 돌, 걸려 넘어져서 지옥으로 떨어지는 돌이 되는 거죠. 누가 그렇게 부딪히는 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그런 바위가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세주인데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냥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순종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거죠. 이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 9절입니다. 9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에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저와 여러분의 이 정체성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이렇게 보시는 거죠. 나의 아이덴티티가 저렇게 아주 중요한, 저렇게 존귀한 그런 자리에 들어갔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내 존재 가치가 얼마나 위대한지. 그러나 그들은 걸려 넘어져 그들은 멸망으로 들어가지만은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은 걸려 넘어져서 멸망으로 들어가지만, 그러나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하나님이 천에 하나 만에 하나 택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 불러주신 거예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한 족속들이 저와 여러분, 놀라우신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저와 여러분을 택하여 주신 거예요. 내 무엇이 좋아서 하나님이 택하여 주셨는지 그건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창세전에 택하여 주신 거예요. 세상을 창조하기 전에 저와 여러분을 이미 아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생명록에 다 기록한 거예요. 그래서 택하신 족속이에요, 여러분. 한 나라의 대통령이 택하여 주어도 영광이라고 하는데 이 우주의 왕이시고 영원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셨다. 나를 택하여 주셨다. 내 이름을 아시고 나를 알아주셨다는, 그것도 영원전에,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택하여 주셨다는, 이 택함 받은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 이게 신비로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이 풀 수 없는 신비예요. 하나님이 나를 택하여 주셨다는 것을. 택하여 주지 아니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너무 비참한 거죠. 우리가 사우디아라비아 태어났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멘에 태어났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이라크나 이란, 이런 파키스탄 이런 나라에 태어났다면 어떻게 되었겠어요? 우리가 북한에 태어났다면 어떻게 되었겠어요? 너무나 비참한 일 아니겠어요? 그런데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이 대한민국 땅에 태어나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 시대에 우리를 불러주신 겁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이에요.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에요. 우리의 신분이 왕 같은 제사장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불신자들에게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요. 저들 위하여 기도하는, 저들 위하여 중보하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에요. 하나님과 저들 사이에 다리를 놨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왕 같은 제사장들이에요. 거룩한 나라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거룩한 나라예요. 구별된 그런 나라 백성이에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왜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택하여 주셨나?
왜 날 사랑하시나? 왜 날 사랑하셨나? 왜 날 택하여 주셨나? 왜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나를 택하여 주시고 그 아들을 죽이고 나를 살려주셨나? 그 아들의 피로 나의 죄를 씻어주시고 그 아들의 희생함으로 주님 나를 택하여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셨느냐? 왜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불러주셨느냐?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이 어두운 데는 마귀의 세력 그리고 저주의 그런 세력에서부터 불러주신 거예요. 어두운 데서 불러낸 거. 멸망 가운데서 우리를 불러내신 거예요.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셨다. 하나님을 아는 그런 영광 가운데로 들어가게 하셨다는 말이에요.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라. 이 놀라운 사실을 세상 사람들에게 선포하라고요. 그게 바로 왕 같은 제사장들이에요. 그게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 해야 할 일이에요. 어두운 데서 우리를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십니다. 내가 받은 은혜를 전하는 거예요. 말씀을 읽다가 묵상하다가 설교를 듣다가 내가 받은 은혜를 전하는 거예요. 오늘 받은 은혜를 또 전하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내가 체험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거죠. 내가 기도 응답 받은 것을 또 전하는 거예요. 아, 내 너무 신기한 일이 있습니다. 우리 집안에 이런 일이 있어서 내가 기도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어요. 불신자들은 듣든 안 듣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꾸 하는 거예요. 가랑비에 비 젖는, 옷 젖는다고 계속 계속 우리가 한마디씩 하는 거예요. 선포하는 거예요. 그것이요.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전하는 거예요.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왕 같은 제사장들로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이 아름다운 덕을 선포해야 되겠습니다. 선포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하나님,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우리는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먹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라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게 베풀어 주신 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를 선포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흑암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우리가 선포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 동서남북을 향하여 기도하십시다. 이 동서남북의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택하신 백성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시도록 이 지역의 공중권세 악한 영들을 묶어주시고 이 지역 사람들의 마음을 막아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가지 못하게 방해하는 원수 마귀의 진들이 무너지게 하시고 우상사신 미신학습이 사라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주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동서남북 산지를 우리에게 주옵소서. 이 동서남북의 전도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택하신 백성 추수할 일꾼들을 우리 교회로 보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지역의 공중권세와 악한 영들을 묶어주시고 이 지역 사람들의 마음을 막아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가지 못하게 방해하는 원수의 진들이 무너지게 하시고 우상사신 미신학습이 사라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소서. 내가 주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이 지역의 공중권세와 악한 영들아, 묶음을 받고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원수 마귀의 진들은 무너질지어다. 우상사신 미신학습은 사라질지어다. 하나님 나라가 임할지어다. 아버지, 이 남곡 지역에 택하신 백성 추수할 일꾼들을 우리 교회로 보내주시옵소서. 주님께로 보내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어두움에서 불러내어 주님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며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부흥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문을 여시고 성령을 비와 같이 부어주시도록 성령의 바람이 이전 가득 불어오고 성령의 불이 각 사람에게 타오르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라마나요 마가요한의 다락방처럼 되어서 여기 오는 자들마다 성령을 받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적과 표적이 나타나고 말씀이 영원하여 날마다 구원받는 수가 늘어나며 이 자리가 은혜의 진원지 부흥의 진원지가 되도록 두 손 들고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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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에게 부흥을 주옵소서. 하늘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 주옵소서. 이런 힘으로 아니 되고 능으로 아니되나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됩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면 됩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소서. 우리에게 임하소서. 우리에게 부흥을 주옵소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고 하셨습니다. 성령이 되게 하십니다. 성령이 되게 하십니다. 성령의 바람이 이전 가득 불어오고 성령의 불이 각 사람에게 타오르게 하소서. 우리 교회가 라마나요 마가요의 다락방처럼 되었어. 여기 오는 자들마다 성령 받고 변하여 새 사람 되어 주 예수 이름으로 이적과 표적이 나타나 말씀에 왕하여 날마다 구원받는 수가 늘어나며 이 자리가 은혜의 진원지 부흥의 진원지가 되게 하소서. 주여, 우리의 심령과 가정과 성공동체 부흥을 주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부흥을 주시옵소서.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보시옵소서. 이 엄동설한 이 추운 날씨에도 주의 전에 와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지켜보시고 주님께서 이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 압니다. 아버지, 이들의 자녀 손들이 다 주의 말씀에 사로잡혀 주님의 길을 가고 주님과 동행하며 형통한 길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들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부모에게 효도하고 부모를 기쁘게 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들이 생각하는 것, 간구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여 주옵소서. 이들에게 영권, 인권, 물권의 복을 주시옵시고 이들의 앞길을 열어서 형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성령으로 기도하며 마땅히 빌 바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들이 기도에 응답하심으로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재은 집사님이 퇴원하셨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신재철 형제 요추 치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이문희 권사님 인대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창수 집사님 무릎 고관절 수술하고 치료 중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치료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우리 파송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무엇보다도 맨 앞에 놓고 항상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나라와 민족, 저와 교역자 순장수는 베스트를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 기도 계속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